안녕하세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줄 ambient light 전문 시공점 대전 충청지사 에이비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싼타페tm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버전 SE 모델을 시공하셨습니다. 저희 버전 SE 모델은 저희 에이비클 엠비언트라이트 시리즈 중 보급형 제품입니다. 우선 처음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welcome ceremony입니다. 처음에 시동을 켜시면 일자로 쭉 가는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은 이제 순정 추가로 옵션하신 옵션이 있거든요. 옵션은 이제 도어 포켓, 그리고 풋등이 추가로 옵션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정 연동은 똑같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차량 들어가셔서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으로 들어가시면 순정과 똑같이 터치 모니터로 색상을 변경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순정처럼 단색 또한 가능하십니다. 밝기 조절도 똑같이 순정처럼 하시고요. 0까지 내리면은 완전히 꺼집니다. 그 다음 기능은 이제 moving multicolor, 그 다음은 auto light. Auto light는 이제 라이트를 키면은 자동적으로 ambient light는 어두워지고요. 라이트를 끄게 되시면은 ambient light는 밝아집니다. 그 다음은 승하차를 위한 도어 감지입니다. 승하차를 위한 도어 감지는 문이 열렸을 때 문 열림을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또한 색상 변경이 가능한데요. 사용자 설정 단색으로 가셔서 원하는 색상 고르시면은 그 색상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10가지 자동 색상 변경입니다. 순정처럼 10가지 색상이 무드등처럼 천천히 바뀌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은 이제 사운드 모드입니다. 사운드 모드는 음악에 맞춰서 moving ambient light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브레이크, 택도 없는 것들을 택도 안 돼. We don't stack it up. 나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싹 다 부수고 Remix.
난 신중하게 먹잇감을 캐스팅해. 내정지음 니놈 약자 지목하고 headspin 내 speed it up and speed it out. 숨쉬는 것도 one point. 방송물 먹고 만취한 한 봉구 단속해. 조전해 연초부터 얘는 피지 못한 사주 에이 새끼 담배 꺼.
네, 이제 그 다음으로 마지막 기능은 시동을 껐을 시 goodbye ceremony입니다. Goodbye ceremony는 전면과 반대로 뒤쪽부터 moving이 시작합니다. 네, 지금까지 싼타페 차량 TM ambient light 버전 SE 시공 기능 설명이었습니다. 시공 문의는 위쪽 배너에 연락 주시면은 지역에 따라 가까운 전국 체인점으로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ambient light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